이렇게 활력 있는 삶을 살 수는 없는 걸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저희 언니, 친언니를 통해서 유사나 제품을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떤 제품을 추천받으셨을까요?
아무래도 뭐 컨디션이 좋지 않다 보니까 근데 눈밑 떨림이 되게 심하게 왔었거든요. 그래서 눈 밑이 이렇게 떨릴 때는 뭘 먹으면 좋아? 라고 물어봤더니 그때 언니가 마그네칼 D 제품을 추천을 해주었어요. 그래서 마그네칼 D를 먹고 나서 너무 정말 푹 잤습니다. 제가 아까부터 계속 잠을 못 잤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너무 푹 자니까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일어나서 다음날 전화해가지고 이거 성분이 뭐야? 라고 물어봤죠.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궁금증이 생겨서 찾아보고 하나씩 이제 제품을 늘려가고 이러면서 제품에 대한 신뢰가 생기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는 전 제품을 섭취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많이 좋아지신 거군요.
네. 일단 저를 30년 넘게 괴롭히던 그런 뭐 잔뇨감이라든지 통증 그리고 그런 것들이 많이 개선이 됐고요. 그때 이제 그런 부분 제가 다니던 병원에서도 의사 선생님께서 건강관리를 잘하고 있네요?
네.
라고 그런 칭찬도 받았습니다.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네.
칭찬받으셔서 너무 좋고 또 그런 좋은 제품을 소개해 주신 언니에게 너무 고마웠겠어요.
그럼요. 제가 그 선생님의 그 말씀을 듣고 나오면서 엄마도 아니고요.
네.
제일 먼저 언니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그래서 나 이렇게 칭찬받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정말 자매가 둘이 울었다 웃었다 하면서 통화를 했고요. 지금도 아마 제가 죽을 때까지 이 말을 못 잊을 것 같아요. 언니가 이런 말 하더라고요. 야, 정말? 유사나가 우리 동생 살렸네? 이 말을 그때는 정말 닭살스러운데 지금 아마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 그런 말인 것 같고요. 제가 요번에 이 패널로 쓴다고 해서 before and after 사진을 좀 올리고 싶어가지고 많이 찾아봤거든요. 그런데 없어요, before 사진이. 20대, 30대, 40대 초반까지 사진이 정말 너무 없는데 애프터 사진은 너무 많아가지고 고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지금 이제 어제 저희 군대 휴가 나왔다가 어제 들어간 저희 큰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하고 편의점 갔을 때 이런 얘기도 들었거든요. 여자친구냐고.
<laughs>
네, 저 그래서 지금 매일매일 리즈 갱신하고 있다는 말은 그런 말이고요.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작은 아들 지금 사춘기거든요. 근데 여드름이 온 얼굴 전체를 덮어서 굉장히 예민했었어요. 그런데 우리 아들도 이 여드름 말끔하게 해결이 되어서 지금 둘이 모자가 세트로 매일 사진 찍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진짜 건강한 삶을 갖게 되면 정말 이 순간을 즐기고 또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내 삶이 평안해진다면 그보다 더 행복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너무 좋은 소식입니다. 네. 자, 이번에 다음.